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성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주간 첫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으며 많은 사람들은 겉옷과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깔며 호산나 호산나 외쳤습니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찬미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길은 십자가에 달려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는 선한 발걸음의 고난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성전 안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고 환전상들의 그 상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의 의자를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성전이 변질되었던 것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에서 가르치시던 예수님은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해 여깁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였습니다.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풍족한 중에서 넣는 자보다 가난한 중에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나가시면서 그의 제자 중 하나에게 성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열왕기상 살펴보고 있죠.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고 또 허물어진 성전들을 다시 보수하고 세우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왜 성전이 다 무너질 것을 얘기하셨을까요? 자신의 몸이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성전은 그 성전 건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인이 부어드린 향유 옥합 사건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 초대되어 식사 중일 때 한 여인이 찾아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 한 옥합을 붓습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자신의 장례식을 준비한 걸로 해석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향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며 그 여인을 책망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복음이 변질되는 부분이겠죠. 예수 그 자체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다른 부수적인 생각을 함으로써 예수님도 욕하고 또 그런 행위를 한 그녀를 책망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기억될 것이다. 우리는 무엇을 기억할까요? 가난한 과부의 생활비 전부를 드린 그 헌금, 그리고 한 여인이 자기가 모아둔 그 향유 옥합을 깨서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 여인. 아, 남자들의 얘기는 없고 전부 다 여자들 얘기만 있네요. 우스갯소리로 남자의 의리보다 여자의 순정이 더 나은 걸까요? 아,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최후의 성만찬과 세족식을 갖습니다. 오늘은 최후의 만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요한복음 말씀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을 좀 제가 봉독하려고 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먼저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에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를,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최후의 만찬, 저녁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예수님은 죽음의 때를 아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죽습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사람이 지혜롭다고 한다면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안답니다. 죽을 때를 아는 자가 지혜로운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영원히 살 거라 생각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참 미련한 존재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 생각을 하였습니다. 성경은 이 생각이 마귀를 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를 팔 생각은 왜 생겼는지 아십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예수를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 사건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그냥 사회적 운동하는 사회운동가로 예수 그리스도를 봤던 모양입니다.
향유 옥합을 깬 그 여인을 책망했습니다. 왜 쓸데없이 그런데 돈을 허비하냐. 여러분, 제가 지난 설교 때 저도 참 가슴이 아팠죠. 목회를 시작해서 그 큰 장소에서 넓혀서 한쪽은 상담센터와 카페를 하고 한쪽은 예배 성당과 그리고 세미나실 이렇게 리모델링 해놓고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가 온 것처럼 코로나가 왔죠. 그래서 재정이 딸리고 헌금이 도저히 부족해서 제가 채워놓다 채워놓다 도저히 안 돼서 장소를 옮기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한 달 월세가 굉장히 긴박했습니다. 그래서 개척을 하시는 목사님께 권리금 없이 에어컨하고 요거 비용만 받고 다 넘겨드렸습니다. 그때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가슴이 아프셨겠죠. 그러나 그때 제가 얘기했어요. 세상적인 생각하지 마라. 이 세상 천지 것 다 하나님 거다. 하나님 것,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데 왜 우리가 그걸 막나? 선교 헌금도 안 돼. 왜 이걸 못 주고 가나? 하면서 사실은 다 잠재우는 말을 했죠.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았습니다. 왜요? 너무나 자기 생각에 옳지 못한 짓을 하고 그 옳지 못한 짓을 받아들이는 그 예수 때문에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았습니다. 마귀가 준 거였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주는 생각에 당하면 안 됩니다. 육적인 생각 기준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결국 오늘 예수님이 새 계명에 대한 얘기를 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거 보면 발 씻김에 대한 얘기는 사랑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서 우리는 이미 몸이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양심의 악, 악한 양심. 우리는 이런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어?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 우리는 분명히 히브리서에서 이런 말씀을 봤습니다. 근데 악한 양심, 여러분, 양심의 악, 이것이 바로 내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수의 피가 뿌려졌다면 자기 자신의 양심의 악을 깨달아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자기 양심의 악을 벗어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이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깨달을까요? 내 몸이, 내 몸이 깨끗하게 씻겨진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발을 씻기는 것과 사랑하고 하게 되는데, 사랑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어디에? 마음에. 예수의 피가 뿌려지면 양심의 악을 깨닫고 우리는 몸을 맑은 물로 씻었다고 합니다. 그게 씻은 자예요. 근데 발은 현실의 삶을 살면서 더럽혀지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늘 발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서로 발을 씻어줘야 된다는 얘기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싸울 수 있습니다. 화낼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자는 그 싸움을 통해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미 목욕한 자이기에 온몸이 깨끗함으로 발만 씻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발만 씻는 대상에서, 발만 씻으면 되는 대상에서 유다는 제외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적 가치 기준으로 예수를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발 씻어주는 세족식에 대한 의미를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보낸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일을 당하셨는데 내가 예수님보다 더 당하면 당했지 덜 당할 일은 없다는 것이죠. 이걸 알고 현실의 삶의 고난을 받아들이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최후의 만찬, 저녁 이야기. 이제 내일이면 처참한 육신의 죽음을 예견하시고 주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십니다. 주님의 유언으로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나의 신앙의 진실성, 나의 영적 정체성의 증거, 이것이 바로 사랑함이었습니다. 옛사람의 사랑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피가 뿌려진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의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자기의 정욕과 탐심과 정욕, 자기 결핍, 몸부림치고 있는 나의 자기 결핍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 그래야, 그런 사람이어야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일 죽는다. 나는 안다. 내일 내가 죽는다는 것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의 최후의 만찬 새벽 이야기. 나는 십자가에 죽으면서 어떤 유언을 할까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남은 인생을 살 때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떤 인생을 살까요? 그것은 사랑하며 사는 인생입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믿음 안에서 마음의 쉼을 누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